네, 오늘은 10월 22일입니다. 화요일입니다. 새벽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오수조 선교사의 건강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이 아니면 불가능한 것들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는 이 말씀을 논증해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그가 첫 번째 사용한 게 이것입니다. 자기의 정통성을 이야기하죠. 자기는 하나님께 받았다, 가르침을. 그 다음에 사도들도 자기를 인정해 준다. 이걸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사용하는 법이 뭐냐면 지금 너희에게 있는 그 은혜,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아브라함의 그 구원의 방법, 이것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이것입니다. 성령님, 믿음이 아니면 받을 수 없는 것들, 불가능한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성령을 받는 겁니다. 보세요. 사도 바울이 3장 2절과 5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성령을 받았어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알아요. 이것을 어떻게 아는지 제가 지난 주일날 말씀드렸습니다. 성령이 내 안에 계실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는 겁니다. 이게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근데 그 성령을 언제 받았느냐? 율법을 행할 때 받았느냐? 아니면 믿을 때 받았느냐? 믿을 때 받죠. 5절에 보시면 너희가 성령을 주시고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시는 것, 그 다음에 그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 능력은 어디서 온 거냐는 거죠. 믿을 때냐 아니면 복음을 행할 때냐, 그 율법을 행할 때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믿을 때입니다. 믿을 때. 믿을 때 성령이 오시는 것입니다. 믿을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은 오직 믿는 사람에게만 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참 우리가 보면 신천지 같은 경우 이만희가 보혜사 성령이라고 가르칩니다. 거기서는요. 이만희가 성령이라, 이렇게 보혜사 성령이라고 가르칩니다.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입니까? 근데 사람들이 그것을 믿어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성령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게 믿어지는 겁니다. 가스라이팅 한다 그러죠. 가스라이팅하고 뭐 주변에서 이야기하고 그 사람을 신격화하고 하면 그게 믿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성령이 있는 사람들은요, 택도 없는 일이죠. 택도 없죠. 성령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왜 사람들은 이상하게, 예를 들어서 몰몬교를 보시면 그게 얼마나 황당한지 모릅니다. 근데 왜 사람들은 몰몬교를 믿을까요? 왜 그럴까요? 성령이 없어서 그래요. 안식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식교 왜 믿습니까? 성령이 없어서 그래요. 성령이 그 안에 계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구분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사람들에게 너희가 성령이 있는 것, 그 성령님이 있어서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고 하나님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혜가 생기고, 이거 전부 다 언제 이것을 받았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을 때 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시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아브라함의 예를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죠. 그때 하나님께서 그를 의롭다고 하십니다. 창세기 15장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을 인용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래서 3장 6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정하셨다 함과 같으니라. 아브라함이 율법을 지킴으로 의롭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의롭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믿을 때 의롭게 하는 것, 지금도 똑같다는 거죠. 사도 바울도 그렇게 구원을 받았고 아브라함도 그렇게 구원을 받았고 우리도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요, 3장 8절부터 9절까지 말씀해 보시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왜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셨는지를 설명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장 8절에 보시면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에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으로 구원하게 하셨냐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구원하셨기 때문에 그 이후에 나오는 모든 사람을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시고, 그리고 그보다 훨씬 앞에 있는 2000년 앞에 있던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구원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구원받은 이유는 아브라함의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의 1절, 2절, 3절에 보시면 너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복을 받게 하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런 말씀이 있죠. 근데 그 말의 의미가 뭐냐 하면 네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복을 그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복, 믿음으로 구원받는 복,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 땅에 살면서 받았던 그 많은 복을 하나님께서 똑같이 아브라함처럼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그 말씀이 9절에 기록되어 있지요. 그러므로 믿음으로 말미암는 자는 믿음이 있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믿음이 아니면 불가능한 것들이 있습니다. 성령 받지 못합니다. 믿음이 아니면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구원받고 복을 받는 것도 안 됩니다. 오직 믿음으로만 우리가 이 복을 누릴 수 있고 성령님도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 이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좋은 믿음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이 믿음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